얼마 전 제 회사 이메일로 알 수 없는 메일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무심코 열어봤더니 제가 음란물 사이트에 접속한 걸 알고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잠시 몇 달간 제가 접속했던 사이트를 돌이켜보니 소름이 돋았어요. 메일 본문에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한국말로 제가 음란물 사이트에 접속한 기록을 스크린샷해서 가지고 있고 웹캠을 해킹해 당시 제가 한 행동들을 녹화해뒀다면서 비트코인을 송금하지 않으면 모든 내용을 퍼뜨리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순간 손이 떨리면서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요. 마음을 가다듬고 비트코인 협박 메일을 검색해보니 이럴수가, 저처럼 협박성 스팸 메일을 받은 분들이 많더라고요.
최근 이런 협박성 메일 받아보신 분 많으시죠? 내가 정말 그랬나 라며 불안감을 느끼셨을 텐데요. 하지만 보안 전문가들은 이미 이런 사기성 협박 메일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기성 협박 메일의 경우 메일 본문에 사진이나 스크린샷 증거가 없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공격자들은 여러 사이트를 탐색하며 유저들의 메일을 알아낸 후 사진과 영상을 유포하겠다며 비트코인을 달라는 내용의 메일을 보내는데요. 한 명만 걸려라라는 생각으로 메일을 마구 유포한 것이죠. 아주 오랫동안 이어지는 수법이니 이런 메일을 받으신 분이라면 금전 요구에 응하지 마시고 혹시 모를 정보 유출에 대비하기 위해 사용하는 서비스의 비밀번호를 바꾸십시오. 또 수상한 메일 및 첨부 파일은 함부로 열어보지 말아야 합니다.